하나님 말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구 절로 삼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구 절로 삼십사 절까지 우리 찾으셨으면 우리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만일 죽은 자들이 도무지 다시 살아나지 못하면 죽은 자들을 위하여 세례를 받는 자들이 무엇을 하겠느냐? 어찌하여 그들을 위하여 세례를 받느냐? 또 어찌하여 우리가 언제나 위험을 무릅쓰리요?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내가 사람의 방법으로 에베소에서 맹수와 더불어 싸웠다면 내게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지 못한다면 내가 죽을 터이니 먹고 마시자 하리라. 속지 말라. 악한 동무들은 선한 행실을 더럽히나니 깨어 의를 행하고 죄를 짓지 말라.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가 있기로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기 위하여 말하노라. 아멘. 오늘 말씀을 한마디로 요약을 해보면 부활이 없는 삶과 부활이 있는 삶으로 요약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부활이 없다면, 네, 부활이 없다면 세례가 무슨 소용이 있겠으며, 어, 목숨 걸고 신앙을 지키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겠으며, 그리고 우리를 괴롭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방법으로 맞서 싸우는 것도 의미가 없겠죠. 선한 행위도 그것도 의미가 없을 것입니다. 삼십삼 절에 이제 먹고 마시자 할 것이다 하는 거예요. 부활이 없다면 뭐 우리가 열심히 치열하게 살아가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겠느냐. 이 얘기는 뭐예요? 부활이 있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이렇게 치열하게 살고 우리가 죄에 빠지지 않으려고 애쓰고 하는 모든 삶이 의미가 있는 것이다. 부활이 있기 때문에 목숨 걸고 신앙생활 해야 되고, 부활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세례받는 것, 뭐 지금은 우리가 세례받는 것이 뭐 아무것도 아니지만, 여러분 그 당시는 세례를 받는다는 것은 어, 목숨을 거는 거예요. 세례를 받았다라고 하는 것은 자기의 각오, 각오도 그러하지만 세례를 받은 사람들이 크리스찬이기 때문에 다 잡아서 죽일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세례를 받는다는 것은 언제든지 내가 죽을 수 있다는 것을 각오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세례를 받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의미고, 그리고 우리를 괴롭히는 자들, 거기 에베소의 맹수들과 맞서 싸울 때 뭐 이런 표현을 하는데, 그 사람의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으로 내가 맞서는 것도 부활이 있기 때문에 그들과 맞서 싸울 수 있고, 먹고 마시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 의를 행하고 죄를 지지, 짓지 않는 그런 삶이 의미가 있는 것이다 라고 지금 역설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이죠. 영혼을 생각하는 삶과 그냥 하루하루에 만족하는 삶과는 완전히 다르죠. 어, 예를 들어서 학생들이 공부를 하는데 어, 시험을 잘 보고 좋은 학교를 가기 위해서 그 멋진, 지금 열심히 공부한다면 나에게 미래에 정말 멋진 삶을 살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그 기대와 꿈을 가지고 공부하는 거 얼마나 힘듭니까? 그죠? 그 시간들을 잘 참아내는 것이 그게 잘하는 것이죠. 에이, 뭐 미래에 어떻게 됐든지 간에 그냥 공부, 아유, 힘들어, 하기 싫어. 그냥 오늘 하루 그냥 게임하고 뭐 피씨방 가고 놀고 자고, 예, 그렇게 된다면 예, 나중에 학교 졸업해서 뭘 할 수 있겠어요? 어, 그렇게 사는 사람하고의 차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예, 우리는 부활이라고 하는 거, 하나님 나라라고 하는 것을 믿고 산다면 지금 힘들어도 우리가 참고 또 신앙생활이 쉽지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십자가를, 나의 십자가를 지고 십자가의 길로 걸어가는 것, 예, 나중에 면류관이 있다는 것, 하나님의 칭찬이 있다는 것, 어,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서 우리가 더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갈 수 있다고 하는 것을 믿기 때문에 이 오늘의 어려움을 이겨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이 바로 그런 것입니다. 부활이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믿기 때문에 지금 너희들의 이 수고가 헛되지 않을 것이다. 이 이야기는 이천 년이 지난 오늘 우리들에게도 똑같이 해당이 되는 것이죠. 그렇죠? 예, 우리가 지금 현재 수고하고 애쓰는 것이 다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반대로 수고하고 애쓰지 않는다면, 주님을 위해서 헌신하지 않는다면 심각한 거죠. 나중에 하나님 앞에 갔을 때 음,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한 것이 없는 거예요. 그냥 예수님 영접한 거 외에는 한 게 없다는 것이죠. 그렇게 살면 부끄러운 삶이죠. 불 가운데 얻는 구원과 같은 그런 삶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내가 어떤 희생을 해야 되는가, 지금 내가 주님을 위해서 참, 참을 수 있는 것이 뭘까 하는 것을 우리도 다시 한번 되돌아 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서 바울이 그 부활을 믿기 때문에 본인의 결단, 그걸 한 가지 이야기하죠. 그게 뭐냐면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나는 날마다 죽노라 그랬어요. 주 안에서 날마다 죽는다는 게 뭐예요? 죽는다는 게 나의 진짜 나, 내 목숨을 뭐 이렇게 죽는 건 아니, 자살하는 건 아니잖아요. 예, 어떻게 날마다 자살합니까? 예, 그 목, 이런 육체적인 목숨을 죽는 게 아니라 나의 자존심을 내려놓고 교만함을 내려놓고, 다시 말하면 나의 자아를 죽이는 거죠. 나의 자아. 예, 하나님 나라를 믿기 때문에 예, 그 하나님이 나에게 그렇게 할 수 있는 힘을 주시기 때문에 내 자아를, 내 욕심을, 내 욕망을, 내 뜻대로 하고 싶은 그 마음을 내려놓는 것이죠. 그게 나는 날마다 죽노라. 여러분, 하루를 살면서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하고 싶은 일이 얼마나 많습니까? 많죠? 예, 그러나 그것을 절제하고 참고 그것을 내려놓고 하고 싶지만 할 수 있지만 하지 않는 거, 그것을 하지 않고 그냥 여러분 뭐 사랑의 행위, 뭐 나누고 베푸는 거, 그거 뭐 좋아서만 하겠습니까? 좋아서도 하겠지만 좋지 않을 때도 있잖아요. 하기 싫을 때도 있잖아요. 그러나 하기 싫을 때라도 하는 거. 왜? 이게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 크리스찬이 해야 되는 의무이니까 하는 거, 억지로라도 하는 거, 이게 나를 죽이는 거죠. 나를 죽이, 나를 죽이면서 미안하지 않은 사람한테도 미안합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 이게 얼마나 자존심 상하고 얼마나 기분 나쁘고 얼마나 말하고 싶지 않겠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개를 숙이고 죄송합니다, 미안합니다, 내가 잘못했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거, 그게 십자가를 지는 것이죠. 그게 나의 자아를 죽이는 것이죠. 그래서 그게 나를 죽이는 방법, 나는 날마다 죽노라. 이 바울의 이 죽음이 목숨을 죽이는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을, 나 자아를, 인간적인 나의 모습을 죽이고 다시 예수님 앞에서 그 주님의 몸으로, 주님의 마음으로 살려고 몸부림치는 그러한 바울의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남과 비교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나로서 살아가는 것, 자존심 상해도 그것을 잘 이겨낼 수 있는 것, 이것이 바로 나는 날마다 죽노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다면 이런 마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쉽지 않아요. 내 자신을, 내 자아를 죽이는 게 쉽겠어요? 어렵죠. 학생들이 공부하기 싫은데, 놀고 싶은데 밖에 나가서 실제로 노는 애들도 있는데 그 다시 들어와서 집에서 책상에 앉아서 공부하는 게 쉽겠습니까? 그러면서 써붙이는 나는 날마다 죽노라. <laughs> 공부하고 싶은 내 욕망을 잠재우고 그것을 다 죽이고 오늘도 내가 또 다시 공부하는 그 마음. 우리 신앙생활이라는 게 그런 거죠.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그냥 내 원하는 대로 살고 싶지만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 앞에 나와서 무릎 꿇고, 오늘 새벽에 나오는 것도 여러분 뭐 습관이 되신 분들이야 아침에 그냥 눈 떠서 습관적으로 이렇게 아무 고통 없이 나오신 분들도 있겠지만 어떤 분들은 또 새벽에 나오는 게 쉽지는 않겠죠. 눈 뜨는 것이 이게 습관이 되기까지 얼마나 오랜 시간이 걸립니까? 제가 이렇게 보면 또 어떤 분 열심히 또 나오기 시작하시다가 또 이렇게 뭐 못 나오시는 분들이 또 계시고 그래요. 그 아침에 일어나서 나오는 것 하나도 나갈까 말까 막 또 비 오고 뭐 그런 날 있잖아요. 그런 날은 또 고민들 하잖아요. 그럴 때마다 이 말씀을 떠올리시면 좋겠어요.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내가 하고 싶은 내 자아, 내 욕망, 내 욕심 이런 것들을 다 십자가에 못 박고, 그래, 내 자존심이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내 육체의 고통이 무슨 의미가 있겠느냐 하면서 나는 날마다 죽노라 하면서 다시 일어나서 주님 앞에 나오는 그런 마음들, 우리 신앙생활 하면서 그 나는 날마다 죽노라 하는 이 마음을 여러분 꼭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내 자아를 죽이고 내 욕망을 죽이고 그리고 오직 내 안에서 그리스도만이 사실 수 있도록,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만이 내 안에서 역사하시도록 그렇게 우리의 삶을 주님께 내어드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부활이 없다면 우리가 이렇게 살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부활이 있다는 것을 믿기에, 아니 부활이 정말로 존재하기에 우리의 삶의 방식은 달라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더 부활을 믿는 사람답게 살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주님 앞에 서는 날 우리가 부끄러움 없이 우리의 삶을 온전히 주님 앞에 자랑할 수 있는 그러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는 날마다 죽노라. 바울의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내 욕망을 잠재우고 내 욕심을 잠재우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주님이 원하시는 삶대로 힘들고 어렵지만 고통스럽지만 그러나 그 길로 걸어갈 수 있는 우리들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그런 승리의 날이 되게 도와주시고 오늘 하루도 주와 동행하며 오직 주님만이 드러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